토트넘 홋스퍼가 손흥민에게 3년 이상 장기 계약이 아닌 단기 계약을 제시할 가능성이 높다는 현지 전망이 나왔다. 영국 팀토크는 18일 한국 시간 2025년 여름 계약 만료 예정인 선수 10인을 소개하면서 방출 혹은 잔류 가능성을 전망했다. 손흥민에 대해서는 토트넘이 재계약을 제안할 거라고 예상하면서도 단기 계약 가능성이 크다고 예측했다. 매체는 손흥민이 시즌 후반기 최고의 기량을 보여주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재계약은 당연한 결과일 것이라고 토트넘과의 재계약을 예상했다. 다만 해리케인이 이적한 이후 팀 공격을 이끌어야 한다는 부담감이 결국 손흥민을 힘들게 했다. 도중 열린 아시안컵에 참가한 것도 시즌 막판 부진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고 후반기 활약이 인상적이지 않았다고 평가했다. 이어 토트넘에게 가장 중요한 건 손흥민이 주 포지션인 왼쪽 윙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이번 여름 수준급 9번 스트라이커를 영입하는 것이라고 중앙 공격수 영입이 필요하다고 강조하면서 손흥민이 토트넘과 23년 그 이상의 계약을 맺을 가능성은 낮다라고 토트넘과 단기 계약을 맺을 거라고 전망했다. 마지막으로 정상적인 수준의 경기력이 아니었지만 이번 시즌에도 17골을 넣었다. 토트넘 통산 407경기 162골로 구단 역대 득점 순위 5위에 올라있다라며 유지 평가를 내렸다. 매체가 소개한 10인 중 유지 평가를 받은 건 손흥민을 포함해 백업 골키퍼 프레이저 포스터와 레프트백, 센터백을 모두 소화 가능한 벤 데이비스까지 3명뿐이었다. 라이언 세세뇽, 자페 탕강가, 세르히오 레길론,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 지오반니 로셀소 탕기, 은돔벨레, 트로이 페럿 등은 모두 판매 또는 임대 평가를 받았다. 손흥민과 토트넘의 재계약은 거의 확실해 보인다. 앞서 영국 현지에서 손흥민과 토트넘의 재계약 가능성을 여러 차례 다뤘다. 다만 계약 기간이 어느 정도일지가 최대 관건이었다. 영국 풋볼인사이더는 지난 2일 토트넘이 손흥민과 재계약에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 시즌 종료 후 주장 손흥민과 새로운 계약을 체결할 자신이 있다라고 전했으나 새로운 계약이 장기 계약이 아닌 단순한 계약 연장 옵션 발동이라고 설명했다. 매체는 손흥민과 토트넘의 계약은 2025년 6월 만료된다. 토트넘은 이를 12개월 더 연장할 수 있는 옵션을 가지고 있다. 손흥민은 남은 경력, 적어도 남아있는 전성기 동안에는 토트넘에서 뛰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손흥민을 두고 간 보기를 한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기존 계약대로라면 토트넘이 이적료를 받고 손흥민을 판매할 수 있는 마지막 시기는 바로 올 여름 이적 시장이다. 겨울부터는 보스만 룰에 따라 타 구단과 자유롭게 협상할 수 있다. 때문에 토트넘이 일단 계약 연장 옵션을 행사해 손흥민을 1년 더 붙잡아둔 후 그때 가서 다시 재계약을 하든 이적료를 받고 팔든 상황을 보겠다는 의도로 보여진다. 이후 팀토크 또한 손흥민이 23년이 최대치이며 그 이상의 계약을 맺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전망하면서 토트넘에서의 시간이 곧 끝날 것으로 내다봤다. 1992년생으로 올해 31세인 손흥민이 34세가 되는 해에는 토트넘에서 뛰지 못할 수도 있다는 의미다. 한편 손흥민은 이번 시즌 17골 9도움으로 한 시즌 10골 10도움 클럽 가입을 눈앞에 두고 있으나 도움 하나를 올리지 못하고 있다. 최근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는 결정적인 1대1 찬스를 날려 다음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진출 희망을 꺾어버렸다.
이에 대해 손흥민은 그렇게 결정적인 기회에 팀을 위해 골을 넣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내게 책임이 있다라고 고개를 숙였다. 손흥민은 20일 오전 0시 영국 셰필드에 위치한 브라몰 레인에서 열릴 셰필드 유나이티드와의 2023-24 시즌 프리미어리그 최종전서 10-10 달성에 도전한다.